어우, 야, 이거 딜 왜 이러냐 도대체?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에코 정복자 들고 약간 사일러스 같이 리안드리 간 다음에 악마의 포옹 같은 체력템을 가서 예전에 탱에코 느낌을 내려고 하는데 왜 정복자랑 그런 걸 가느냐. 전 시즌까지는 탱에코로 약간 재미를 볼 수 있었는데 이번에 템트리가 다 바뀌고 나서 아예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라도 좀 탱에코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렇게 해보는 건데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 보시는 분들. 일 코어는 리안드리를 가고 이 코어는 악마의 포옹 간 다음에 이제 약간 비비는 형식으로 할 건데 삼 코어는 유동적으로 뭐 탱템을 갈지 내셔를 갈지 좀 봅시다. 알겠죠? 자, 갑시다. 상대방 오른. 아마 오른은 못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 한참 미드 오른 나올 때 있다 이가. 솔랭에서 미드 오른 진짜 많이 만났었는데 그닥 힘들진 않았거든. 짧은 딜교로 에코가 이득 보긴 했는데 이번엔 제가 감전이 아니고 정복자라서 아마 짧은 딜교로는 이득 못 볼 거예요. 박치기도 피해야 되고 궁도 피해야 되고 더블유 그 패시브도 피해야지 웬만하면. 근데 웬만하면 딴 거 다 모르겠고 그걸 피해야지. 아, 안 맞아야지. 더블유 그거.
오른한테 솔킬 따이면 만원.
저는요 이 협곡에 피해가 가는 미션을 하지 않습니다, 스윙님. 죄송한데요. 그래도 일단은 미션은 받아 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뭐 제가 일부러 죽는다던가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받아 놓을게요. 그래서 저는 고의적으로 뭐 협곡에 피해가는 그런 불상사는 원하지 않기 때문에. 얘 어디 갔어? 아까 들어왔었는데? 어, 여기 있네. 어, 뭐야? 야, 우리 팀 미니언은 무빙 안 하고 적팀 무빙 미니언은 무빙했다. 이런 개똥 같은 일, 일이 있나? 개똥이 뭐가 어때서? 그렇네. 아유, 개똥한테 좀 미안하네. 사과할게요. 미안합니다. 아, 이러다 샤코갱 올 것 같은데. 온 것 같은데? 아, 왔네. 아씨. 아, 이거를 전멸을 써야 돼? 아, 이씨. 샤코 저만했으면 나 죽었겠다. 여기 있죠. 아, 또 왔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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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안드리. 아, 야, 리안드리에 마나 생겼지? 아, 잠깐만, 리안드리가 체력이 아니고 마나잖아. 좆됐다. 유튜브 잘못, 잘못 설정했다. 어이구. 어, 그럼 균열 갈까? 차라리 균열이 나을 것 같은데? 오우씨. 오우씨. 계속 오나, 설마? 자, 스윙님, 나 미션 성공했으니까 빨리 수건부터 하시죠. 수건부터 하시죠. 그 다음에 악마의 포옹을 가야 되나?
키키키키 미션 성공.
아이고, 달달합니다. 에이씨, 그런 미션 안 줬으면 벌써 킬 안 따였는데, 씨. 자, 이제 제대로 할게요, 이제.
오, 저 판정 좋다. 아, 또 왔지 샤코. 아, 어, 아닌데? 그냥 딜교하는 거구나. 오, 오. 야, 오른이 얼마나 센데. 오른한테 지네란 소리 하면 안 되지. 오, 뭐야. 아니, 또? 오케이. 오케이, 어시 없어요. 좀 같은 거 이거. 아, 아, 이거 오십 퍼센트 확률이었는데 그게 분신이냐.
또 따이면 만원.
제가 뭐 빙다리에 핫바지로 보이세요? 그거 한 번 했으면 됐지. 저는 아까 말했잖아요. 협곡에 피해가는 행동 안 한다니까. 그 금전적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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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절. 정복자, 정복자 십 스택 드디어. 아, 이, 아, 씨. 야, 카직스야, 도망가지 말고 싸웠으면. 아니, 어? 근데 오른 어시, 어시 들어갔는데.
그럼 미션 취소할까요?
아니요, 그것도 취소, 진짜 융통성 없다 진짜. 누가 취소하라 했습니까? 그대로 가야지 일단은. 오케이, 균열 생성기 나왔어요. 라일라이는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균열아 터져라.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균열아. 한번 보여줘 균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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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데미지. 야, 야, 이거 데미지 뭐야 이거? 갑자기 세졌는데? 아니 나 진짜 생각도 안 했다. 와, 첫 포탑까지 달달합니다. 바로 악마의 퐁 가볼게요 일단은. 오른 지금 당황했거든. 지가 주도권 잡고 있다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봅시다. 저도 뭐 그렇게 약을 소개하고 싶진 않은데 이게 딜이 진짜 너무 좋네. 아, 야, 이거 진짜 균열 생성기 나오고 진짜 갑자기 딜이 확 바뀌었다. 아니 착취 들고 태블만 가봤는데 아 진짜 별로던데 그거. 어, 어서 오고. 어, 이거 뭐야? 어, 어서 가고. 어, 뭐야 얘는 또. 정복자야, 정복자야. 아, 이거 드분이라서 못 잡았다. 다른 애였으면 잡았다. 아, 근데 에코도 에코만의 new meta 재미가 있다니까 진짜. 분명히 개쓰레기인데 뭔가 자꾸 연구하고 싶고 그런 게 있음 에코만 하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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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균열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
와, 씨, 샤코 박스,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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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오나야, 보이도. 그렇지. 한 명 맞췄, 맞췄긴 했나, 근데. 오케이. 아, 샤코 박스였구나. 아이씨, 분신이었구나. 야, 나 좀, 좀 한타에 참여하게 해줘. 죽어라, 좀. 샤코도 있잖아. 아이야. 오씨. 와. 균열. 오. 아으, 좀 죽어라, 좀. 하, 그놈의 샤코 박스는 뭐 이리 많은 거야? 아이고, 미안하다, 레오나야. 오케이, 악마의 폭 나왔어요. 이제 더 재밌어질 거야. 오오오, 왜, 왜 깝치냐, 그니까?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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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열아, 터져라. 어이구, 샤코네. 이제는, 이제는 안 낚인다이. 죽어. 죽어! 야, 딜 좀 세다, 이거 진짜. 우리 카직스도 놀랬다, 이거. 야, 진짜 센데? 균열이 때리면 그, 약간 싸울수록 고정 피해로 바뀌는 거예요, 딜이. 그래서 오른같이 탱커들한테 좋지. 쟤는, 어이구. 오, 야, 이거 딜이 왜 이래? 오, 오, 아니, 나 이게 딜템을 간 거긴 한데 왜 이렇게 딜이 잘 나오지? 오케이, 내셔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모렐로를 가든가 아니면 진짜 탱템을 가든가 하겠, 하겠습니다. 여기 티어 다이아 삼, 사 구간이에요. 삼, 사 구간. 야, 가줘, 가줘, 가줘. 뒤에서 간다, 뒤에서 간다, 뒤에서 간다. 오, 뭐야. 오, 뭐야, 딜 왜 이래? 일단 얘가 더 이상한데, 딜이. 아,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고. 오, 딜 세다. 이거는 드분이 지금 잘 커가지고 이렇고. 오케이, 안 맞았어요. 일로 가면서 일로. 오, 뭐야, 왜 나한테 쏴? 오, 뭐야, 왜 나한테 와? 뭐지? 샤코는 왜 죽었지? 잠깐 가는 중 일단. 확실히 근데 약간 확실한 탱커는 안 되죠. 당연히 마방 방어력 이런 게 없으니까. 근데 조금은 버티는 딜이 나오긴 하네. 에이. 어이구, 뭐. 자, 정복자 쌓고. 아, 지금 드분이 너무 아프다. 어이구야.
오, 들어가면 안돼, 들어가면 안돼. 아니, 쟤 너무 아픈데 진짜. 오, 카이사! 카이사 나이스! 일로와 오른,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샤코, 샤코 어딨노? 잘 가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우, 드분 나만 때리네. 야, 이거 딜 왜 이러냐 도대체? 죽어! 피해줘! 어, 나한테 안 쏘네? 야, 좋아요, 좋아요. 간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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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이. 오, 딜 보소? 이제 이것 때문에 계속 균열 채워진다, 이거 맞지? 이때 딜을 넣어야 돼. 아우, 얘네들 씨, 뭐, 다, 나, 다 나만 보나? 어, 아, 이러면 끝났다. 아, 살짝 노잼 됐네. 오, 샤코. 야, 샤코 얘 또라이야, 이거 진짜. 왜 저래? 일단 다음 판 또 해볼게요, 이 템트리로. 야, 재밌다, 이거. 딜 잘, 와, 딜 잘 들어갔다, 이 정도면. 카이사가 거의 이십 킬이거든? 그니까, 체력이 삼천인데 딜을 이렇게 넣었다니까? 삼 초, 이 초. 아, 안되겠다, 씨. 아, 까비. 일단 정복자 들고 악마의 포옹이랑 뭐 가봤는데 균열 생성기 솔직히 말해서 성능은 그냥 모르겠어요. 근데 재미가 있네요. 좀 비비면서 들어가야 균열 터졌을 때 딜이 엄청 세지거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에코가 비비는 거랑 뭐 잘 어울리는 거 그런 건 아니고, 이거는 정식 빌드로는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뭐 일반 게임이나 top 걸렸을 때 재미로만 하세요. 알겠죠? 진짜로는 하면 안 돼, 이 빌드는.
Moving too fast, life moving in slow mo. I'm a god, but I ask if you don't know.